일단 제가 다른 나라도 있지만 브라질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다른 데들은 정보라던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경로가 좀 있었는데 브라질은 정말 맨땅에 헤딩이었거든요. 막 구글링을 엄청 해봤어요. 영어로도 해보고 한국말로도 해보고 찾다가 일단은 머리를 썼던 게 BSCA, 브라질 Specialty Coffee Association에 연락을 해보자. 우리가 이런 업체인데 좀 업체를 좀 소개시킬 수 있겠냐 했는데 리스트를 진짜 많이 보내줬어요. 이메일로 먼저 컨택을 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보면 저희의 노하우인데 저희가 업체를 선정하는 방법 첫 번째는 이분들의 답변을 한번 봐요. 그러니까 답변이 얼마큼 친절한지, 얼마큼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는지. 예를 들면 50개를 제가 받았어요. 받아서 이메일을 똑같이 보냈어요. 한국에 이런 데고 우리가 이런 시점부터 이렇게 갈 거고 뭐 너네가 이렇게 어레인지를 해줄 수 있고 이렇게 가능한지를 질문을 처음에 던져요. 그 중에 3분의 1은 답장을 아예 안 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벌써 이제 날라가죠. 그렇게 해서 알지만 또 질문 한 번 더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최종적으로 네 곳이 굉장히 이제 친절하게 해줬었는데 공장장님이랑 같이 이제 얘기를 했어요. 최종적으로 이 세 군데인데 어떠실 것 같냐. 같이 이제 지리적인 것과 품종은 뭐 어느 정도 하고 있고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저희가 고려를 해서 골라서 이제 컨택을 시작했습니다. 시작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갈 거고 비행기 시간과 호텔은 이렇게 할 거고 너네가 어떻게 픽업하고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갈 건지 이런 일정들을 다 이제 조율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브라질 가는 게 사실 굉장히 일이에요. 완전 지구 반대편이거든요. 그때는 이제 너무 멀고 하니까 대표님이랑 저랑 둘이서 갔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캐나다 16시간 정도 비행기를 탔고 그다음에 6시간 <laughs> 거기서 그냥 이제 대기를 하고 다시 상파울로까지 16시간 비행기. 그러니까 거의 이제 이틀 꼬박 이동만 한 건데 그렇게 해서 또 이제 상파울로에서 다른 지역까지 비행기를 4시간을 탔고요. 거기서 또 차로 또 이동을 하고 생두를 찾으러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재밌는 여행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더러 계실 수도 있는데 여행이라기에는 <laughs> 너무 좀 고된.
힘들구나.
예. 그래서 이제 도착을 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원하는 커피를 찾기 위해 이제 cupping을 해야겠죠. 거기는 커피를 진짜 핏줄이 막 다 서고 손이 덜덜덜 떨릴 때까지 커피 마시거든요. 큰 원형 탁이 있어요. 원탁이 있는데 10개의 샘플을 한 샘플당 컵 5개를 해요. 그게 한 테이블인데 그거 50개거든요. 그거를 세 테이블을 해요. 150개를 하는 건데 cupping은 또 뜨거울 때랑 또 중간에 또 식었을 때랑 차가울 때랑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과 마셔서 또 막 다 적고 피드백도 좀 줘야 되고 이런 되게 오랜 시간을 이제 거쳐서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원하는 걸 찾게 되죠. 저희 회사에서 추구하는 그런 맛들이 있어요. 캐릭터가 있고, 근데 캐릭터가 세지 않아야 돼요. 일단 단맛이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뒷맛이 항상 부드러운 커피. 근데 거기서 저희가 바로 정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맛은 좋았지만 또 국내에서 로스팅을 했었을 때 이런 또 관점이라던가 포인트가 또 있기 때문에 샘플을 갖고 와서 R&D실에서 같이 이제 cupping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로스팅의 영역인가요?
샘플 로스팅 단계죠. 기존의 production 로스팅을 하기 전에 이 샘플들이 뭐 적합한 것들이 있는지, 거기 볼 때는 뭐 생산량이 우리가 쓸 수 있는 양만큼 공급이 가능한가, 이 샘플이 이 순간이 아니라 1년, 2년, 3년 정도까지도 농장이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맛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있는가 샘플을 통해서 좀 찾아내려고 하고 있죠. 근데 샘플만으로는 사실 완벽히 캐치해내기는 힘들고 샘플만 요청하는 것들은 국내에서도 많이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파트너십적인 부분을 보기 위해서 이제 대표님이나 저희 헨리가 같이 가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샘플을 달라 그러면 그냥 보내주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농장으로 직접 방문하는 이유가 그런 그 농장이 어떻게 보면 지속 가능한 물량을 꾸준히 납품할 수 있는가, 그리고 또 관계 형성을 위해서 그런 가는 걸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저희가 한번 생두를 쓰게 되면 스페셜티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하게 싱글들을 사용할 수가 있지만 블렌딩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받는 사용하시는 분들하고의 좀 블렌딩 비율이나 뭐 이런 맛 같은 거는 일종의 약속 같은 거라서 수급이 조금 안 좋다고 이 농장에서 저 농장으로 바로 얘기 없이 바꾸고 콜롬비아에서 브라질로 대체하고 이렇게는 쉽게 저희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선택할 때 좀 많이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다 샘플 로스팅 다 해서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Cupping을 하죠. 근데 보통 이제 산지를 가면 얘기했듯이 한 나라만 가는 경우는 없고 보통 뭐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기도 하고 한 나라에서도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샘플을 한 많게는 한 40, 50가지에서 100가지까지 가져올 때가 있어요. 그런 거를 한 번에 cupping하기는 좀 힘들고 섹터를 좀 나누죠. 지역별로 나누든지 아니면 가격대별로 나누든지 아니면 점수별로 좀 나누든지 해서 3, 4일에 걸쳐서 뭐 일주일에 걸쳐서 이제 테스트를 하기도 하고. 샘플 로스팅 할 때는 일관적으로 나오려고 로스팅을 해요. 로스팅 포인트가 production 같은 경우에는 생두의 특성에 따라서 조금 뭐 프로파일을 변화를 주고 하기도 하지만 샘플 로스팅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동일한 조건을 주려고 노력을 해요.
어쨌든 샘플 로스팅을 해서 샘플 테스트를 한다는 거는 여기서 구매 결정을 하기 위한 과정이잖아요.
네.
여기서 어떤 커피를 살지, 그때 가장 유의 깊게 보시는 건 뭐예요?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보는 거는 저희 제품에 사용할 목적이 있는 커피를 많이 찾으려고 해요. 기존에 사용하는 농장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거나 사용한 농장에서 수급이 좀 불안정하거나 할 때 그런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샘플들을 많이 선택하는 편이에요. 수급이 불안하지 않더라도 농산물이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볼 때는 큰 문제가 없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수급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런 물량들을 좀 대체하기 위해서 한두 농장하고만 거래하게 되면 이 농장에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좀 크게 흔들릴 수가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가 좀 세분화하고 있어요.
보면은 이제 한 가지 특정 블렌딩이 한 2, 3년 지났을 쯤 맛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농산물이다 보니까 그때그때 해마다 좀 맛이 달라져요. 같은 농장에서 같은 크롭을 수확했다고 하더라도 처음 들어왔을 때하고 3, 4개월, 6개월 뒤에 수분이 조금 빠진 다음하고 그 같은 크롭이라도 맛이 조금씩 달라지고, 그리고 심지어 배치마다도 좀 맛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컨트롤하기 위해서 좀 블렌딩 좀 미세하게 변화를 주기도 하고 프로파일을 바꾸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농산물이다 보니까 장기간 두고 보면 조금 미세하게는 맛이 변하기는 해요. 근데 그 미세함이 일반 분들한테서는 잘 느끼지 못할 정도의 변화를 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보통은 처음에 설정한 블렌딩 비율을 고집하게 되면 맛적으로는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비율보다는 블렌딩이 갖고 있는 캐릭터나 노트 같은 걸 많이 따라가려고 해요. 각자 이제 점수를 내는데 일치하는 경우도 있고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다수의 의견을 존중은 하는데 최종적으로는 좀 더 경험 많은 대표님이나 이제 저나 해서 좀 최종적으로는 좀 조합을 하죠.
네. 네. 그러니까 다수의 의견을 무조건 따라가진 않는다. <laughs>
독재적인 좀 그런 게 없잖아 있잖아요. <laughs>
두 컵이 있는데 다 이게 좋다. 근데 대표님이 이게 좋다. 그럼 어떤 걸 결정하나요?
<laughs> 이제 설득을 해야죠, 대표님.
뒤에서 이제 물밑 작업이 들어가는 거네요.
네. 대신에 정확한 데이터를 근거로.
그러면 거기서 그럼 이걸 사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용량이 이제 한 컨테이너로 저희가 들어오게 되는데, 뭐 CIF라던가 이런 이제 인도 조건이 좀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FOB로 많이 하고요. 물건을 오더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뭐 최종 샘플을 뭐 3번을 골랐다. 그래서 3번을 뭐 한 컨테이너를 우리가 하겠다. 그러면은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60kg라서 320백이고 콜롬비아는 300에 70백, 70kg라서 한 270백 정도, 보통 19톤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예. 네.
그러면 한 컨테이너를 계약하는 거네요. 약간 좀 진짜 후달리겠네요. 이 커피를 딱 결정하면 이거를 19톤을 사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 돈 아니니까.
<laughs>
<laughs> 그래도 필요한 거니까 또 사야죠. 하지만 그런 돈을 또 송금하고 하는 거는 무역 담당자가 하기 때문에 제일 손 떨려 하실 분은 저분일 거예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좀 선정 단계에서 뭐 좀 꼼꼼히 보는 편이야. 그쪽이랑 이제 메일이나 뭐 통화로만 이제 얘기하는 건 아니고 거기 홈페이지나 아니면 다른 업체를 통해서 거기가 어떤지도 다 알아보고.
좀 확실한 서칭이 필요한 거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다이렉트 트레이딩의 좋은 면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조금 사고가 있었어요. 저희도 옛날에 어디 나라라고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고 들여왔는데 통관이 안 되는 거죠. 저희가 받았던 서류가 가짜 서류인 거죠. 그렇게 되보면은 그 식품 검역관에서 이거를 통관을 안 시켜줘요. 근데 그게 한 컨테이너 물량이거든요. 근데 과테말라 단가도 비싸잖아요.
과테말라 얘기했네.
<laughs> 과모 나라가 이제, 근데 그 나라를 했던 게 아니라 중간에서 하는 업체가 이제 좀 되게 안 좋은 데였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부산에서 결국은 묶여서 다 폐기를 해버린 거예요. 왜냐면 사용할 수도 없고 다시 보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폐기를 해야 되는데 그 폐기 비용도 저희가 내고
일단은 이 농장에서도 잘못이 있는 게 아니고 저희가 잘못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 농장에서 수출에 대한 대행 업무를 이제 어떤 업체한테 의뢰를 했는데 이 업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돈만 받고 날른 거죠. 물건은 배를 실어서 왔는데 이 사람이 보냈다는 서류가 다 가짜였던 거죠. 근데 저희만 피해본 건 아니고 그때 대행 업체가 여러 개를 했어요. 여러 개를 하고 이제 도망간 거라서.
그거 어떻게 됐어요? 커피?
다 태우러 갔어요. 근데 그것도 그냥 태우세요 그게 아니라 저희부터 가야 돼요. 그래서 그때 이제 무역 담당자랑 저희 이사님이 가서 태우는 것까지 확인하고 그러고 왔죠. 비용도 저희가 지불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다이렉트 트레이드의 리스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일 큰 리스크 중에 하나인 게 그 리스크죠. 어떻게 보면 아까 저희가 업체 선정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것들이 거기서 나와요. 샘플이 저희가 만약에 골라서 들어온 것들이 맛이 다르게 올 수도 있어요. 샘플은 좋은 거 보내는데 실제 물건들은 맛이 떨어지거나 안 좋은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런 저희가 컴플레인을 걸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 그런 능력도 저희가 보는데, 자기가 정말 미안하다고 똑같은 콩은 아니겠지만 그보다 더 좋은 거를 그냥 보내겠다. 그리고 돈 안 받고 그리고 내가 한국에 와서 사과를 하겠다. 이렇게까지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 전에 갔었어요. 가서 이제 뭐 그런 파트너십에 대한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고 같이 식사도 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직접 와서 미안하다 사과하고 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까지 또 해주셨고요. 한국은 안 오셔도 된다 했는데 커피를 이제 들어오는 것까지 또 그렇게 해주셨었어요.
거기랑은 아직도 관계가 계속 지속되고 있나요?
네, 하고 있는데 꾸준히 시키고 있진 않아요. 기회가 되면 계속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또 거기에 대해서 실은 있었지만 그 기회로 인해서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네요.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사겠다 해서 계약을 한 다음에 한 3개월 정도 걸리는 건가요? 받을 때까지?
보통 계약을 하게 되면 new crop 시즌이라면 이제 그 농장에서 이제 콩을 모으겠죠. 모아서 이제 가공을 하는데 한 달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리고 중남미에서 이제 한국까지 오는데 한 2달 정도 잡아서 넉넉히 한 3달 정도 보면 돼요.
아, 3달 정도?
네.
아시아 쪽은 좀 빨라요. 2달 만에 돼요.
그러면 new crop들이 들어오는 달이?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중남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new crop 시즌 시작된 데들도 있고, 아프리카도 내추럴은 지금 시작됐고, wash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초에 시작되고, 윈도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뭐 하나도 재밌는 게 있다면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페루도 그렇고 좀 나라가 좀 길거든요. 그래서 콜롬비아 어디는 연말에 수확이 되고 북부 지역은 연초, 뭐 중간의 지역은 1년 내내 뭐 이렇게까지도 수확이 되는 또 그런 게 좀 나눠지고요.
실제로 막 이런 경우는 없어요? 샘플을 한 거랑 막상 딱 받아본 거랑 맛이 다른 점.
있었어요. 있는데 이게 보통 샘플하고 본품하고 미세한 차이는 있어요. 이게 비행기를 타고 이제 바로 현지에서 갖고 온 샘플하고 바다를 통해서 이제 한 2달, 3달 걸려서 온 본품하고 미세한 차이는 있기는 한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좀 편차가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있는 컨테이너 거는 괜찮았고 뒤쪽 거를 좀 안 좋은 게 들어있었던 적도 있었고, 그쪽에서 이제 변명하기로는 lot이 바뀌었을 때 챔버를 완전히 비워내고 다시 작업했어야 되는데 이 전 lot하고 우리 거하고 섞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 다음 해에도 똑같았어요. 그래서 거기랑 거래를 안 했고, 보통 저희가 새로운 농장 같은 경우에는 1년, 2년 정도 한 컨테이너씩 따로따로 따로 시키고, 이런 게 어느 정도 신뢰가 쌓이면 물건도 이상 없고 서류적인 부분에서도 계속 문제없이 잘 처리가 되면 연간 계약
그러면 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나요?
가격적인 부분도 있지만 퀄리티적으로 커피가 많을 때 구하는 거기 때문에 new crop 시즌이 지나서 구하는 것보다는 훨씬 퀄리티가 좋고,
커피 생두를 딱 받는 다음에 바로 이제 프로덕트로 들어가는 건가요?
일단은 production 로스팅을 하기 전에 작은 로스터기로 이제 프로파일을 계속 잡아봐요.
여기서 작은 로스터기라고 하면 뭐 기세는 한 40kg짜리.
<laughs> 일단 5kg짜리를 일단 돌리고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얘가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프로파일 잡을 수가 있어서 거기서 이제 한번 임시 production 로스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 로스팅에 좀 적용하는 편이에요.
<laughs> 네. 근데 대형 로스터기로 로스팅하면 로스팅 한번 실패하면 60kg에 한 백인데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렇기는 한데 큰 로스터기일수록 프로파일이 좀 안정적으로 잡는 경우가 있고, 그렇게 뭐 편차 크게 나는 경우는 사실 많진 않아요. 근데 뭐 정말 뭐 딴짓을 하거나 약간 실수를 해서 뭐 놓쳤을 때, 그럴 때 빼고는 1년에 한 번?
네. 네. 1년에 한두 번.
없을 수도 있고요. 로스팅적인 문제가 아니라 기계적인 결함으로 또 많이 그럴 때가 있고.
그럴 때는 뷸러가 보상해주나요?
warranty가 <laughs>
<laughs> 그러면 언스페셜티 이번에 블렌드 만들 때도 그럼 그렇게 수입한 생두들을 가지고 조합해서 그 브랜드의 커피를 생산해 주시는 거예요?
보통은 의뢰를 하는 업체랑 인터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쪽에서 원하는 커피 색깔을 이제 먼저 제시를 해주고, 거기에 그 회사의 이미지나 뭐 카페 프랜차이즈라면 뭐 인테리어나 브랜드 이미지 같은 걸 많이 접목을 해서 커피도 같은 계열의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표현을 하는 편이에요. 언스페셜티 하면 뭔가 떠오르는 것들을 연상해서 만들어봤어요.
어떤 커피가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복숭아나 살구 쪽 느낌을 좀 내고 싶어서 코스타리카 허니를 사용했고, 이디오피아 시다모 쪽의 아베니아라는 건데 이디오피아 내추럴이 굉장히 향이 되게 강렬한데 너무 강렬한 향을 넣게 되면 조금 코스타리카 쪽 밸런스를 좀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향미 톤을 좀 낮추려고 좀 로스팅을 조금 더 했고, 그러면서 좀 단맛을 좀 더 끌어내서 텍스처 위주로 좀 많이 로스팅을 했어요.
공장님께서 로스팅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그리고 되게 작은 로스터기부터 되게 큰 로스터기까지 다양하게 또 사용을 해보셨잖아요. 그러면서 로스팅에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근에 느낀 거는 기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생두도 중요하고 로스팅 프로파일도 중요하고 하지만 사소하게 생두를 투입하는 거, 로스팅된 걸 원두를 풀링하는 거, 운송하고 포장하는 단계 하나하나가 다 그 퀄리티를 좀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생두 생산하는 나라에서 그런 노고를 정말 정말 많이 봐왔거든요. 커피 하나 한 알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는 제가 몸소 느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커피 좀 즐길 수 있는 시간들을 좀 제공해 줄 수 있는 것들은 다 그분들의 큰 고생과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뭐 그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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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좋은 커피 생산을 많이 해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좀 감사한 마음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